안녕하세요. 이기는 투자전략 이주영입니다. 어제 그렇게 크게 빠지는 거였으면 그 전에 보여줬었던 랠리나 강세 부러워하지 않아도 됐었겠다. 딱 어제 일본 증시 마감 상황 보면서 가장 먼저 든 생각이었습니다. 하루 동안에 천 포인트가 넘게 빠지면서 글로벌 전체 증시에 많은 위축을 가져오게 됐습니다. 중요한 것은 오늘 밤 사이에 있었던 뉴욕 증시 반응에 따라서 오늘 금요일장 우리 증시 포함해서 주변 아시아 국가들의 방향이 조금 결정될 텐데요. 자, 오늘 뉴욕 증시 반응, 월가 시각 한마디 표현으로 빌리자면 살아난 뒷심, 이 한마디로 모든 부분이 해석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뉴욕에서 가장 주목하고 있는 부분은 양적 완화 축소 우려감이잖아요. 투자 심리적인 부분에서 많이 바뀌었어요. 오늘 지표들이 꽤 괜찮게 나왔거든요. 지표들이 잘 나오는 거 보니까 양적 완화 정말 축소하는 것 아닌가. 기존의 이 같은 염려로 해석을 했다면 오늘은 일단은 지표들 잘 나오고 있구나. 뭐 양적 완화 축소해도 경제 지표 잘 나오면 근본적으로 경기가 좋아지고 있다는 거니까 견딜 수 있을 것 같아, 괜찮을 것 같아 라는 시각으로 바뀌면서 뒷심이 받쳐주고 뉴욕 증시가 힘을 낼 수, 뒤에 가서 더 힘을 낼 수 있었던 주된 이유가 됐습니다. 뭐 큰 차이가 있겠냐라고 해석하실 수도 있지만 상당히 큰 의미를 부여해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우리 시장도 마찬가지죠. 지수는 크게 밀렸습니다만 외국인 또 매도는 전환됐습니다만 규모 면에서 놓고 본다면 두 자리 숫자에서 잡아줬다라는 부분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. 특히 마감 상황 접어들면서 빠르게 매도 규모가 줄어들었고요. 유가증권시장 어제 하루 동안 육십칠억 원 정도의 순매도로 외국인이 잡아준 점, 이 부분도 상당히 의미를 부여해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물론 오늘장 쉽지만은 않을 거예요. 개장 앞두고 조금 마음도 불편하다라는 생각도 드시겠지만 월, 화, 수 보여줬었던 우리 시장의 믿음은 여전할 것 같고요. 또 오늘 금요일이잖아요. 오늘 남은 에너지 다 모아서 오늘장에 모두 쏟아부으시고요. 내일 푹 쉬실 수 있도록 마음도 조금 더 편해질 수 있는 하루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이기는 투자 전략이 그 개장 순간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투자의 맥 준비되어 있네요. 이채민 아나운서와 함께하시기 바랍니다.